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는 하고 싶은 것을 하기로 했는데 형 뭐 하고 싶은 게 뭐 있었죠?
하고 싶다고. 응. 네. 바리스타 하고 싶었어요.
아, 바리스타.
<laughs> 바리스타.
형 그 드라마 알아요? 커피 프린스.
커피 프린스?
커피 프린스 3호점이라고 드라마 있는데 저도 어릴 때 그 드라마 보고 약간 뭔가 멋있다고 <laughs> 그런 이미지가 있었어요.
한국 드라마? 아, 나 본 적이 없어. 어. 그지, 그지, 그지. 아, 고등학생 때인가? 그 카페에서 알바하고 싶다는 그 꿈이 있었어요. 맞아요.
커피 이렇게 딱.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해볼 게 뭐냐, 이제 초콜릿을 만들어서 산에 있는 카페에 야근하시는 직원분들을 위해 이 아!
예, 야근하시는 저희가 환영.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 근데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나 없어. 이거 처음이다.
오케이, 그러면 가서
네, 한번 만들어 볼까? 근데 야근하는 직원분이 지금 몇 명 정도 계시나요?
300명?
300명? <laughs> SM 블랙?
녹는다. 오.
오, 생각보다 빨리 녹이네.
이거 저 초콜릿 진짜 미쳤죠.
초콜릿 좋아해?
저 초콜릿 진짜.
그 한국 과자, 초콜릿 과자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자 뭐야?
가나가 제일 아마 유명할 거예요.
가나 전 세계에서 <laughs> 유명하지.
네. 아, 그래요? 일본에도 가나 있다?
어, 가나 있어, 가나 있어.
아, 가나가 전 세계 거구나.
어, 어. 그 뭐지? 우리 그 빨간색으로 생긴 봉투. 그, 오.
아, 몰티저스.
아, 어, 맞아, 맞아. 아, 저거 진짜 좋아하는데. 그거 한국 과자 아니야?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건 미국 건가? 아,
그건 진짜 미국 건데. 갑자기 막 이수만 선생님 오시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쇼타로.
뭐하니? <laughs> 손차. 잘 넣었네. 어떻게 넣었어? 이거. 와. 오, 어.
오.
에이.
어떡하지?
아, 나 어렸을 때 파티시에 되고 싶었는데.
파티셰?
파티시에. 나 탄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어, 어.
참고용 그런 거 없나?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를 사람들에게 주는 건 좀 <laughs> 맞아요?
괜찮겠지?
<laughs> 맞아요. 아, 있다, 있다.
잠깐만. 아, 이건 어떻게 하실지 알아요?
알아?
Let's go.
I think anyway.
<laughs> 내 거까지.
데코까지는 됐는데 얘 두 개가 합체가 됐어요 지금. 하나가 됐어.
아이고, 안 되는데. 냉동하면 어차피.
뭐 형 근데 예쁘다.
어때? <laughs>
괜찮네. 근데 괜찮아. 형 비슷한 것 같은데 저희랑 사실.
그래요? 아, 뜨거워, 뜨거워.
역시 한번 경험을 해야 돼.
<laughs>
지금 완전 막. 일단 이거 4개만 올리고 이거 4개는 일단 테스트 올리고.
테스트. Yes. 잘 부탁합니다. 나 냉장고 한번 확인하러 갈게.
아.
行きます. <laughs> 아닌데? <laughs> 냉장고 어디에 있죠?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아, 쇼타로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너 뭐야? 요리 방송해?
7층에서 우리 커피 판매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오실 수 있으면.
아, 진짜? 몇 시부터 해?
네.
7시 반?
7시 반이요.
아, 생각해볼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누나 바빠요. 누나 지금 앨범 나왔어, 앨범.
알아요, 알아요. 진짜 축하합니다. <laughs> 맞다.
내가 지금 커피를 마실 때가 아니야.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지금 끝나셨어요?
<laughs> 컨텐츠 찍으러 간대.
그리고 저 누나라고 불러도 돼요?
아, 당연하지!
<laughs> 감사합니다.
잘하고.
누나, 화이팅 하세요.
어, 위생장갑 껴가지고 누나가 하이파이브 못하겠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뭐야.
도아이사님이에요?
네, 뭐야, 이사님. <laughs> 어때? 초콜릿 굳었어?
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루키즈 멤버들이랑 만났잖아.
맞아요.
목도에서.
아, 맞아요. 저희 루키즈 이따 카페 올 수 있으면 또 놀러 온다 했단 말이에요. 벌써 손님 확보했는데.
괜찮아? 에이. 또 NCT 형들은 오늘 없나? 회사에. 아, 근데 다 해외 출장하고 있다. 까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좀 감 잡았는데?
저 이제 거의 마스터예요.
<laughs> 못 써요? <laughs> 아.
Oh my god. 안 돼, 안 돼.
안 돼.
<gasps> 11개?
좋아.
전 10개.
이렇게.
그러면 형 마무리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뭔가 잘라서 한번 맛보는 걸로.
이거 마무리하고. 오케이. 좋아요. 완전 내 취향으로 <laughs> 만들어버렸다.
시식.
오, 좋아요.
가장 조금 못난이로.
피스타치오는 좀 사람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아서. <laughs> 어때? 맛있어? 오!
먹으면 맛있어요.
그렇지.
오.
응. 아이고, 맛있다.
자, 이제 저희 포장.
아이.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만든 1호 초콜릿.
오케이. 뭐야, 이게?
이거 뭐야?
<laughs>
얼룩말인데?
오.
자, 그럼 저희 이거를 가지고 가봅시다.
네. Let's go!
Let's go!
우리
저희 메뉴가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저 성찬 에이드, 쇼타로 에이드 있잖아요.
네. 쇼타라이드.
그래서 하나하나씩 우리 직원분이랑 함께 배워볼까요?
네, 배워볼까요?
네.
등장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제 이게 그라인더예요. 이 안에 원두를 넣어요.
우와. 아, 이거 내가 진짜.
형 아메리카노 자주 마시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맨날 <laughs> 먹고 있어.
형 그러면 나중에 이거 사야겠다.
아, 그러네. <laughs> 집에서 하게.
<laughs>
이 안에 버튼을 자동으로 누르시면
어?
아, 저걸로 누르는구나.
네, 원두가 이렇게 분쇄가 돼요.
아.
그다음에 안에 딱 붙여서 껴주시고 에스프레소 잔을 올려주시고.
오.
아, 이렇게 하고 있구나. 생각보다 단계 너무 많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에스프레소가 추출된 거예요?
그래서
네, 여기 이제 얼음컵에 물 담고 에스프레소를 담은 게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한 번씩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오고.
저부터 한번 해봐도 될까요?
해봐요, 해봐요.
이쪽 먼저.
이렇게 하고, 빼고 하고, 무서워.
오, 어이구. 오.
됐다.
와, 진짜 카페 일하는 거 재밌겠다. 오, 성찬 아메리카노.
됐다.
커피 만드는 사람이.
짜잔.
뭐 하나씩 먼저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이게 멜론 시럽인가요?
맞아요. 그래서 35g이에요.
오,
아, 35를 맞추고,
35.
한 중간 정도?
아, 탄산수로 만드는 거네요.
맞아요. 이 정도 넣어주시고
아, 200으로 맞춰야겠다.
200, 35, 200.
탄산수 넣었을 때.
그라데이션을 할 거거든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성찬 에이드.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laughs>
쉬워요?
네, 생각보다 막 아메리카노 되게 복잡하잖아요.
아, 쉬워? 아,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여기 버튼에
에이드는 조금 쉬운 편이니까.
오!
2번, 3번, 딱 3번.
3번.
오, 이거다, 이거다.
어렵지 않죠?
네.
네.
이것도 멜론 베이스거든요.
아, 예.
이게 쇼타로 에이드.
아,
이렇게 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지 만들어 보시면 돼요.
오, 완성.
자, 멜론 시럽을 35. 이렇게 35.
저게 시럽이 무거워서 깔아앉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어주고 얼음에 넣어야 돼요.
아, 안 먹었군요.
그라데이션. 됐다.
마지막은 안 섞어도 되죠?
네, 마지막은 일부러 그라데이션.
그냥 일부러.
아, 안
오,
네.
섞고. 아, 좀 더 섞어야 되는데.
재밌네. 아, 그러면 제가 셋, 없다.
오케이, 쇼타로 형 거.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laughs> 까먹었어. <laughs> 아, 탄산수. 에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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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여기 레몬즙은 안 넣어요?
아, 레몬즙.
아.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
네.
<laughs>
5g.
아, 레몬즙 5g.
아, 어글램 마지막에 이렇게 데코를 할 수 있대요.
5g. 이런 식으로.
아, 로즈마리 올려주고.
세련됐다.
아, 괜찮네.
네.
세련돼요.
한번 마셔볼까요?
네, 넣어볼게요.
아, 저는 멜론 시럽 좋아요.
오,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까 저희 좀 한 몇 시간 된 거 먹었었잖아요.
아, 예, 예.
근데 그것보다 뭔가 좀 더
맞아요. 뭔가 뭐지? 상큼한 살아있어.
좀 더 살아있어요.
<laughs> 살아있어.
<laughs>
살아있어. <laughs>
자, 그러면 저희 둘이서 모든 걸 다 해야 되나요?
저희가
자, 저희가 이제 책임지고, 31분 이제 오시겠다.
어이구.
아, 어떻게 하지?
이거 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오늘 성쇼 무해 콘텐츠로 오늘 카페 11 알바 체험을 하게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메뉴가 있고요.
네. 네.
저희 이거 초콜릿도 하나씩 방금 진짜 만든 거예요.
네.
대박.
만든 지 한 몇 시간 안 됐거든요.
저희
<laughs> 쉽지 않죠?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데?
<laughs>
저는 성찬 에이드 하겠습니다.
아, 역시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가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받을게요. <laughs> 근데 혹시 형들은 어떤 직업을 하세요?
어떤 부서에 계세요?
어떤 부서에 계세요?
춤을.
저희 팀도 많이 하셨잖아요.
맞아요. 저희 팀 진짜 많이 하셨죠.
네. 형.
저 작년에 퍼포먼스 팀 같이 있다가 쇼폼.
아.
아, 쇼폼.
오.
타로랑도 앞으로 많이 찍고 싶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쇼타로 형이 쇼츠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번에 틱톡도 계정 만들지 않아요?
네, 예정이에요. <laughs> 틱톡 만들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셨군요. <laughs> 그러면 뭐라고 하죠?
지금 주문.
주문. <laughs>
저는 성찬입니다.
네.
아, 성찬 에이드.
소빠님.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쇼타로 에이드. 닉네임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요?
네.
저는 진수성찬입니다.
오, <laughs> 쇼타로 에이드 시켰는데 진스 성찬이래요, 닉네임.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첫 손님이라 조금 미흡했던 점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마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퍼포먼스 할 때 뵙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맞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저희가 아까 밑에서 만들고 왔거든요.
감사합니다.
직접 만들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진수성찬님. 뭐야?
그러면 일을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들어온 지 2일 됐어요.
이틀 됐어요.
아, 진짜요? 에? 에?
어제 들어왔어요.
Oh my god.
저희 다 혼자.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성찬, 주문 좀.
아, 주문 좀 받을게요, 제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언제 또 이렇게 카페를 또 차려가지고
아니. 저희가 오늘 약간 고정 컨텐츠로 네, 하게 됐어요.
쇼타로에이드 말고 성찬.
아, 성찬에 이제.
아, 제 거 시켜주셔도 되는데요. <laughs> 생각보다.
<laughs> 성찬 에이드입니다.
가야 되는데.
네, 오래오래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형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럼.
<laughs> 안녕하세요.
배웠어 이거?
아, 이것도 진짜 다 하나하나 배웠어요.
에이, 저희가 아까 직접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형, 이거 1인 1이라 죄송해요.
세 개.
아, 맞아요. 보셨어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컨텐츠를 하면서 느끼는 게 알바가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 손님들이 계속 계속 오시는 게. 예.
여기서 주문 아시겠어요?
저는 성창에이드.
성찬 에이드. 아, 성찬 에이드 너무 인기 많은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쇼타로 에이드는 사랑을 담아서 <laughs> 장난이고요. 죄송합니다. 혹시 닉네임을 쇼타로 에이드 시키시는 분
자양동 후레쉬.
다시 말해주실 수 있어요?
자양동.
죄송한데 여기에 적혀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성찬 에이드 시키시는 분.
행복한 코카요.
아, 죄송합니다. 저기에 <laughs> 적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무슨 의미가 있나요? 자양동 후레쉬.
거기 살면서 많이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이게 예, 소주.
무슨 뜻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저쪽에서 받을게요.
혹시 저희 평소에 NCT 컨텐츠는 따로 보시진 않으시죠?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볼 수도 있죠. 3일 전에 제주도 처음 오픈된 거 보긴 했어요.
어? 아, 진짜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바빠. 바빠, 바빠.
닉네임이 혹시?
네.
지금 제가 말하려는 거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장 공장장.
머리 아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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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간장.
두 분이 불러주신
아, 형 한번 그러면 한번 도전.
아, 도전! 쇼타로 도전! 간장, 곤장, 곤장장, 응, 흰, 끈, 간장, 곤장장. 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자, 제 거 먼저. 형, 주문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 처음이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맛있을지는, 아, 맛있을 거예요. 하.
저는 준짱이요.
준짱.
준짱.
알아들어요? <laughs> 준짱.
안녕하세요.
일본 애기들 부를 때 짱.
짱,
아, 신짱. <laughs> 짱, 짱구, 짱구.
형은 타로짱?
따로짱, 따로짱.
아, 타로짱.
맞아요. 아, 귀엽다, 이거.
아메리카노 지금 첫 손님.
네, 첫 손님이었어요. 아, 그러면 혹시 어느 부서에서 일?
저희는 A&R이에요.
오!
어?
어? 그러면 그 담당 아티스트분.
저희는 international A&R이라서 송 캠프 이렇게 진행하고 이런.
네. 아, 와. 저도 그거 가보고 싶었는데 그 큰 형이나 그 태영이 형도 많이 가시죠?
자주 오세요. 놀러 오세요.
가겠습니다, 저희도. 아, 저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있어. 아닌데? 도와주세요. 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험님. 오, 오케이, 오케이. 됐다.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오늘 이거 먹고 힘내세요. 오케이.
형, 형, 형.
아이고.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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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고마워. 도와줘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얘기할게요.
네. 후, 후, 후.
짱시티.
짱시티. 오.
최고의 아티스트.
잠시만요.
성쇼 무해 대박나다.
<laughs> 대박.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그러면 주문을.
성찬 에이드.
성찬 에이드. 오케이.
저도 좀 긴데요.
네. 네.
엄마.
엄마.
안녕하세요.
나.
나.
성쇼 무해 나왔어.
나왔어. 오.
BX.
오케이.
아, BX 팀이신.
네, BX 팀.
오, 저의 산리오.
어, 뭐야?
네. 오, 뭐예요?
뭐야, 뭐야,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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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뭐야?
아, 이거였구나.
팀에서 만든 캐릭터여가지고.
아.
와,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캐릭터 되게 귀여워가지고 멤버 사이에서도 너무 귀엽다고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일할 때 열심히 쓰고 있어요.
와,
저도 이거 잠옷 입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수면 잠옷.
저희도. 네.
수면 잠옷 많이 좋은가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저희도 아까 배웠거든요, 이거를.
조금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나마. <laughs> 아메리카노는 한 10분 걸려요.
와, 진짜 많이 기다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의 캐릭터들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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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 약간
안녕하십니까.
오, 약간 진짜 카페 알바생 같다.
색다르네.
자, 일단은 메뉴가 여기 있는데 한 분씩
네.
한 잔씩, 한 잔씩, 한 잔씩 다
어떤 거 드실지랑
네.
가야죠.
닉네임 얘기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일단 슈헤 형은
나 그냥 아메리카노 먹으면 돼.
아, 아메리카노?
아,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아, 아메리카노. 그럼 닉네임.
<laughs>
그러면 hey hey hey.
아, 헤이. <laughs>
아, 저희 콘텐츠 보시고 오셨군요. <laughs>
이러고 이제 등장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못했어.
아, 형이 그럼 아메리카노 해주시고요.
아, 미안해.
네.
오케이.
자, 그럼 은석이는 뭐?
쇼타로 형.
오케이.
아, 실버스톤. 승환이는 그러면 성찬 에이드.
저는 네, 성찬이 형 에이드랑
승환이는 그럼 닉네임 홍?
호. 네.
홍시로 하자, 홍시.
홍시, 홍시, 홍시.
<laughs>
이런 거 딱 받을 때 딴짓하고 있다가 딱 내 닉네임 듣고 와야 되는데.
맞아요.
그러네.
이거 레몬 넣으면 상큼하게 된단 말이에요.
오. 와, 대박이다. 이거 풀카지노.
된다.
자, 홍시.
네.
아, 잘 섞어서 먹어야 돼.
섞어서 먹어요.
쓰레기는 여기다 넣고.
아, 진짜 맛있다.
오늘 루키즈 올 줄 몰랐네.
그니까. 자, 그러면 이따 봅시다, 여러분.
바로
네, 오케이.
오늘 그거 먹고 힘내세요. 화이팅, 루키즈.
화이팅! <laughs> 스거링.
수고링. 오케이.
네.
루키즈 고객님들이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네, 이제 손님도 없는 것 같고, 오늘 어땠어요, 형?
하고 싶었던 그 에이드 만들기랑 커피 만들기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땠어요?
저도 1일 알바 체험 제가 하고 싶어서 사실 오늘 이렇게 콘텐츠 한 거잖아요.
네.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오늘?
또 오늘 힘들다기보다는 정신없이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했지 않았나 그런 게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다들 좋아해 주셔서, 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치요.
네.
그러니까요. 진짜 SM 직원분들 화이팅!
네. SM 직원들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선쇼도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오늘 저희한테 처음부터 가르쳐 주신 직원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감사한 마음을
그럼 직원분들이 오늘 한번 손님으로,
네, <laughs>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어서 오십시오.
<laughs> 자, 일단 여기 하나씩.
어서 오세요.
예.
아, 오늘은 진짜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럼 따로 닉네임은 뭐 없으세요?
<laughs> 어? 아, 어떡하지? 아, SM의 희망.
희망 누나. <laughs>
<laughs> 오케이.
닉네임 그러면 제가
직접 지어주세요.
<laughs>
그러면 7층에 7층에 천사, 7층의 천사.
7층의 천사?
오케이. 오케이, 7층의 천사.
<laughs> 7층의 천사.
<laughs>
아, 마지막이니까 좀 외롭다. 아니, 좀 슬프다. 아이고. 아닌데?
이게 근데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를 이거 하면서 느꼈어요, 진짜.
네, 아, 오늘 진짜 손님들 그렇게 많이 오는데 어떻게 대응하시죠?
많이 오는 편이었어요? 아니면 좀 오늘 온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와.
0.1%?
<laughs> 저희가 고생한 시간 <laughs> 뭐였어?
뭐야?
뭐였어?
생각보다 좀 빨라진 것 같은데?
네, 저희 대신 오셔서
처음보다. 아, 괜찮다.
<laughs>
<laughs> 이중적인 의미로 괜찮습니다.
자유 뺏겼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거 쇼타로 에이드예요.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콜릿도 직접 만들고, 카페 운영도 <laughs> 배우고.
네, 카페 운영 배우고. <laughs> 알아요.
형 운영이란 말도 알아요?
<laughs> 알죠.
카페 운영도 하고.
네.
저희 또 다음 성쇼 무해에서 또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자, 여러분들 안녕!
안녕. 성쇼 뭐해?
무해! <laughs>
<laughs>